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43회차 결과 1등이 나오지 않으면서 약 5억 6천만 원이 이월이 됐습니다. 역시나 이번 축구토토 승무패 44회차에 많은 구매 금액이 들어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마 1등 당첨 금액은 20억 가까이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지난 43회차에서 투표율 6%의 나폴리 무승부 이변에 적중을 했었던 것처럼 이번 회차에서도 GOAL때리는TV 가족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외에도 주중에 배팅맨 가족 등급 멤버십 분들께 제가 직접 구매한 프로토픽 3회를 공유를 드렸고 2회에 적중을 했습니다. 사실상 어제 공유드린 한 경기 구매의 경우는 축구토토 승무패 44회차에 들어와 있는 맹구 새끼들 때문에 맹구와 제가 4대가 더럽게 안 맞는 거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맹구 새끼들과의 저주를 한번 풀어보고자 한 경기 구매로 레스터시티의 패배, 한마디로 맨유 승에 28,000원 픽 구매를 했었고 맨유가 0대1로 승리를 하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나름 좀 저주를 풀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걸 올렸을 때 멤버십 분들의 반응이 너무나도 재밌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올렸다고 해서 그대로 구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배팅맨님이 맹구에 승을 걸었다, 반대로 가신다고 하는 분들, 배팅맨 맨유 배팅은 펠레의 저주급이다 라고 쓰신 댓글도 있었고 참 재밌더라고요. 저는 이런 반응들도 굉장히 좋은 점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닌 자신만의 소신껏 구매를 하는 게 맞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지금 태풍 힌남노가 우리나라 쪽으로 오고 있기 때문에 주말 동안 태풍 피해 없도록 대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물난리가 날 수도 있다, 뭐 바람이 초속 몇 미터다, 지금 굉장히 초대형 태풍이라고 하는데 대비 잘 하셔서 아무 피해 없이 잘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5억 6천만 원이 이월된 축구토토 승무패 44회차 최종픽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뭐 주저리주저리 길게 말씀드리지 않고 제가 왜 그렇게 선택을 했는지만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브렌트퍼드 리즈.
자, 우선 이 경기에서 가장 크다고 생각되는 점은 역시나 리즈의 로드리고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서 출전을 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리즈가 기록하고 있는 7골 중에서 4골을 혼자 기록하고 있을 만큼 결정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 전방에서의 압박 능력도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이 선수가 나오지 못한다면 리즈의 공격은 아마 뱀포드 선수가 책임을 지게 될 텐데 뱀포드 선수의 경우 이번 시즌 아직까지 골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정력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리즈는 손실이라고 보여집니다. 반면에 리즈는 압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수비 라인도 많이 올라오는 편이고 공간을 많이 내주기 때문에 브렌트포드의 삼각편대, 요한의 위사, 이반 토네이, 음베우모의 공격 라인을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가적으로 최근 상대 전적이 리즈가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좋았었기 때문에 무승부를 받쳐서 가야 될까 고민을 해봤지만 올해 축구토토 승무패 1번 경기에서 3회 연속으로 무승부가 나온 적이 없었다라는 점, 현재 2회 연속 1번 경기에서 무승부가 나왔었기 때문에 3회 연속 무승부는 안 나올 거다라는 패턴적인 부분도 추가를 해서 저는 이 경기 브렌트포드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3번 경기 노팅엄 포레스트 대 본머스. 자, 이 경기 솔직히 똥 대 똥 경기이기 때문에 무승부로 가는 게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이 경기를 선택을 할 때 최근 경기력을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최근 경기력을 반영을 할 수가 없어요. 노팅엄은 맨시티한테 6대0으로 개털리고 본머스는 리버풀한테 9대0으로 개털리고 울버햄튼이랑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그 경기에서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이 경기를 뭐 무슨 경기력으로 푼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 노팅엄 포레스트의 홈 경기라는 점과 왓포드에서 영입한 엠마누엘 데니스 선수가 이제는 좀 선발 출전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이 선수가 좀 터져줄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 전 두 경기에서는 후반에만 교체 투입이 돼서 20분에서 30분 정도씩 뛴 선수인데 상대가 토트넘, 맨시티였다 보니까 딱히 활약을 못 보여준 것 같고 똥 대 똥 경기인 본머스와의 경기라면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노팅엄 포레스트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어요. 자, 5번 경기 울버햄튼 대 사우스햄튼. 자, 일단 이 경기는 사우스햄튼의 승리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회차에서 첼시를 잡아내면서 이변을 일으킨 사우스햄튼이긴 하지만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던 로메오 라비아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사우스햄튼 입장에서는 큰 손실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반대로 홈팀인 울버햄튼의 경우는 공격에서의 마무리가 더럽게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지난 본머스 원정에서도 슈팅을 많이 나오는데 골대에 맞거나 키퍼 선방에 막히거나 재수가 더럽게 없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무승부를 기록을 했죠. 그래서 분데스리가 슈투트가르트에서 뛰고 있는 대갈박 폭격기 2m의 키를 자랑하는 칼라이지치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발로는 안 되니까 대갈박이라도 넣어보자 라는 심정으로 영입을 해왔죠. 그렇기 때문에 울버햄튼이 측면에서 크로스는 많은데 정말 지지리도 못 넣는다 싶을 정도였지만 이제 제공권의 공격 카드가 생겼기 때문에 이번 시즌 첫 승을 사우스햄튼 상대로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승부까지도 사실 받쳐가려고 했는데 지금 울버햄튼이 이미 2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칼라이지치 선수 영입발 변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울버햄튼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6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베티스. 자, 일단 이 경기는 뭐 많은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베티스가 리그 초반 약팀들을 만나면서 3연승을 기록을 했고 현재 리그 2위를 기록 중인데 이제 좀 제대로 된 상대를 만났다라고 보여집니다. 3연승 대 3연승의 맞대결이라면 당연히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라고 생각이 들고 이변이라면 무승부 정도겠지만 딱히 무승부가 나올 만한 건덕지가 없어 보이는 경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홈 경기이기도 하고 가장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 베티스와 무승부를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가 베티스를 상대로 2연속 무승부를 한다는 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레알 마드리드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7번 경기 소시에다 대 AT 마드리드. 자, 우선 소시에다의 경우는 오야르 시아발롬과 이삭 같은 스트라이커 같은 선수들이 각각 부상과 이적으로 인해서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알메리아에서 뛰고 있는 우마르 사디크 선수를 임대 영입을 했더라고요. 아무래도 스트라이커가 없다 보니까 영입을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영입 오피셜이 나온 지가 하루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당장 이번 주 경기에는 출전을 하지 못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공격에서의 어려움을 겪을 것은 당연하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AT 마드리드를 상대로 승리까지는 어려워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AT 마드리드의 경우 공격수들의 네임밸류에 비해서 생각보다 골이 잘 안 터진다라는 점과 현재 스테판 사비치와 나우엘 몰리나 선수 같은 주전 수비 자원들이 부상과 퇴장 징계로 인해서 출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센터백도 악셀 비첼 선수가 좀 내려와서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수비적으로 단단하지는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소시에다의 무앞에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8번 경기 세비야 대 바르셀로나. 자, 세비야는 개 쓰레기입니다. 이번 시즌 시작하고 오사수나, 바야돌리, 알메리아를 상대로 1무 2패를 기록하면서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선수들의 이름빨이 있기 때문에 알메리아전만큼은 세비야를 믿었었는데 쓰레기는 쓰레기였습니다. 근데 이 경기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죠. 생각할 필요도 없이 세비야의 단통패로 선택을 하겠고 패턴적으로도 올해 승무패 8번 경기에서 3회 연속으로 정배 결과가 안 나온 적이 없는데 현재 2회 연속 역배와 무승부가 떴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배가 나올 패턴이다라는 점도 더더욱 세비야의 단통패로 가고 싶게 하는 단서로 보여집니다. 세비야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11번 경기 빌바오 대 에스파뇰. 자, 빌바오의 경우 이번 시즌이 시작하고 마요르카와 발렌시아를 상대로 단 1득점밖에 하지 못하면서 공격력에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었으나 지난 카디스와의 경기에서 4골을 터뜨려주면서 득점 감각을 끌어올렸습니다. 공격의 구르제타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을 하면서 이번 시즌 기대감을 높였고 확실히 경기 감각이 올라온 게 느껴지는 경기였어요. 반대로 에스파뇰의 경우 빌바오를 상대로 원정에 가서 승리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지만 빌바오 승에 너무 지금 투표율이 몰려있기 때문에 무승부까지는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번 시즌 주전 골키퍼로 활약 중인 벤자민 르콤테 선수가 지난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퇴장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에 출전을 하지 못한다는 게 좀 굉장히 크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또한 라울 데 토마스 선수가 지속적으로 출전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호셀로 선수가 그래도 골을 기록을 해주고 있지만 혼자서는 좀 역부족이지 않나 싶은데 이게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해서 단통으로 가면 꼭 빌바오 이 쌍놈의 새끼들은 꼭 이변이 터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4번 경기 토트넘이나 11번 경기 빌바오나 투표율이 지금 거의 비슷하게 44회차에서 투표율 2위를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최소 한 경기는 부러진다라는 전제로 빌바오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13번 경기 비야레알 대 엘체. 자, 비야레알이 지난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경기를 주도하고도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으나 이번 홈 경기만큼은 충분히 엘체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엘체가 이번 시즌 득점력이 좋지가 않은 상태고 수비도 지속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비야레알의 공격 자원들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라드 모레노, 알렉스 바에나, 니콜라스 잭슨, 예레미 피노 같은 공격 자원들이 골고루 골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면에서도 엘체를 압도하고 있고 홈 경기라는 점에서 홈 2점까지 있다면 많은 고민 없이 비야레알의 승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비야레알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어요. 14번 경기 발렌시아 대 헤타페. 자, 이 경기는 일단 발렌시아의 55% 이상 투표율이 몰리고 있긴 하지만 발렌시아의 득점력을 생각해 볼 때 과연 발렌시아가 이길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경기입니다. 발렌시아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에딘손 카바니 선수를 영입을 해왔는데 영입을 하자마자 바로 경기에 나올 수 있을지 확신이 들지 않기 때문에 무승부를 좀 깔고 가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헤타페의 승까지 보고 있지 않은 이유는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면 발렌시아 홈에서만큼은 비기면 비겼지 패배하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이고 사실상 지로나한테도 3대1로 패배하는 원정 쓰레기 헤타페의 경기력을 볼 때 발렌시아를 상대로 승리의 이변을 낼 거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발렌시아가 넣냐 못 넣냐, 카바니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 경기 결과가 달라질 것으로 보여서 발렌시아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44회차 14경기 중에 9경기에 대해서 제가 선택한 최종픽 말씀을 드렸고, 바로 이어서 멤버십분들 배팅맨 친척 등급 이상 전용으로 말씀드리지 않은 5경기에 대한 최종픽 영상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너무나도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축구토토 승무패 44회차 결과 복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